저희는 지금부터 오십 시간 동안 이케아 음식으로만 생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오후 한 시입니다. 이케아 고양점에 지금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케아 음식을 한 번도 먹어보진 않긴 했는데 이케아도 보니까 그 레스토랑에 이런저런 메뉴가 되게 많더라고. 이케아는 이제 우리가 가구 볼 때나 이런 데 왔었지 식사하러 와본 적은 한 번도 없거든. 근데 여기 식당 레스토랑 이런 데 보면은 손님도 되게 많고 그 식당 레스토랑도 있고 핫도그 파는 곳도 있고 또 가구 파는 곳에 또 아이스크림 파는 곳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되게 다양한 음식들을 팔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는 밖에서 다른 음식은 절대 못 먹고 이케아에서 파는 음식으로만 오십 시간 동안 생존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케아 시스템은 어떻게 되냐면 되게 다양한 음식들이 많은데 카트에다가 쟁반에 담고 마지막에 계산하는 식이야. 음식이 되게 다양해서 좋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좋지만 오십 시간 동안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지겨울 수가 있거든. 우리가 배고플 때마다 여기를 와야 돼. 그게 단점이야. 이게 탄산음료야? 초콜릿 레이어 케이크고 이건 무슨 케이크지? 밤 쏙쏙. 밤이 낫겠다. 여기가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많이 먹을 수가 있어. 그래서 이케아 음식이 좀 유명한 게 이것 때문이더라고. 가성비가 좋아. 주문 여기서 하면 되나요? 바베큐 포크 립 하나랑요, 김치볶음밥 하나랑 치킨 스테이크 하나, 이렇게 세 개 주세요. 마늘빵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음료수까지 지금 따르고 있는데 총 오만 육백 원이 나왔어. 근데 메뉴가 이것저것 디저트까지 많이 담았는데도 오만 육백 원이면 괜찮은 편인가? 우리가 너무 많이 담았나 메뉴를? 첫 끼고 또 처음이니까 이케아 식사가 처음엔 좀 많이 먹자고. 내가 봤을 때 메뉴가 얼추 비슷해가지고 아마 다 이제 돌려막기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오만 육백 원. 괜찮은데? 일부러 첫 끼라서 많이 했잖아.
여기 이케아 브랜드가 스웨덴 거잖아. 스웨덴식으로 나오나 이게 약간?
서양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아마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첫 끼 와서 느낀 게 뭐냐면 내일 만약에 또 먹을 거면은 오픈 시간 맞춰와야겠다 이 생각이 좀 들었어.
난 그냥 소스인 줄 알았는데 딸기잼이네. 포크 립에 딸기잼인데? 신기한 게?
버섯 수프가 되게 유명하더라고. 엄청 맛있대.
난 제일 힘들 것 같은 거는 배고플 때 여기를 맘대로 올 수가 없잖아. 새벽에.
그리고 일단 야식이 아예 안 되지.
음. 여기서 여러 가지를 먹으면서 뭐가 맛있는지 찾아놓고 그걸 자주 먹어야 돼.
음, 김치볶음밥은 살짝 내 스타일은 아니긴 하다.
뭔가 스웨덴식이랑 뭔가 짬뽕 됐어, 한국식이랑.
나는 개인적으로 좀 걱정되는 건 되게 다 기름진 음식들이야. 약간 이케아의 장점은 이렇게 좀 밥 먹고 소화도 시킬 겸 쇼룸 둘러보는 게 엄청 재밌어. 근데 한 가지 단점은 뭘 또 사고 싶어. 둘러보면 방을 이렇게 꾸미고 싶긴 하지. 이런 거 보면.
여기는 솔직히 사람들만 없으면 최상의 우리 집인데 먹을 거 많고 방 많고 쉴 수 있는 공간 많고, 하지만 집이 통금 시간이 있다는 게 조금 단점이지.
저녁밥을 먹으러 이케아에 다시 왔습니다. 우리가 아까는 그 레스토랑에 가서 먹었잖아. 근데 아까 망고 아이스크림 먹을 때 보니까 거기 핫도그랑 조각 피자를 팔더라고. 그래서 저녁은 그걸로 좀 간단하게 먹자.
피자 하나에 핫도그 두 개 해서 콜라까지 했는데도 육천구백 원이야. 물론 양이 작을 수는 있지만 육천구백 원에 저녁 한 끼면은 두 명에서 육천구백 원.
핫도그 두 개, 피자랑 콜라까지 해가지고 총 육천구백 원. 두 명이서 칠천 원 안 되는 돈으로 한 끼를 먹을 수가 있는 거야. 좀 전쟁인 게 뭐냐면 자리 전쟁이 엄청 심하네. 핫도그 비주얼은 이렇게 생기긴 했어. 기본 핫도그. 안에 마늘 후레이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바삭한 식감도 있고 싼 것 치고 맛있어.
오십 시간이 끝나면은 여기 직원분들 빼고 단기간에 이케아 제일 많이 온 손님 중에 기네스북 우리가 올릴 수도 있어.
두 번째잖아 지금 우리.
저녁으로 육천구백 원 괜찮다. 심지어 일 인 육천구백 원이 아니고 이 인 육천구백 원.
단점은 아까 점심도 그렇고 저녁도 그렇고 좀 기름진 음식 위주라 그거 말고는 없어 단점은.
한식을 못 먹는 게 좀 아쉽지.
음, 피자가 엄청 싸잖아. 네 조각인데 삼천 원 정도 했을걸? 피자도 그냥 일반. 아까 이름은 마르게리따였는데 피자는 딱 싼 느낌이 나.
핫도그는 가성비 진짜 죽인다.
음,
음,
맞지? 싼 느낌이 나지? 밀가루 맛이 확 들어오면서.
간편하게 딱 먹기 좋을 정도야.
쇼핑하러 와가지고 출출해서 그냥 먹는 느낌이야 이거.
이렇게 쉬니까 좋네. 지금 타임이 딱 손님들이 없을 시기라서 딱 여기서 쉴 수 있는 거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아직도 안 떠나는 이유가 배고플까봐 지금 미련을 못 버리고 지금 못 떠나고 있는 거잖아. 나가면 못 먹으니까 밖에서.
왜냐, 어, 그치. 여덟 시 지나면 밥을 못 먹는다.
어, 어, 어. 여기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어.
우리가 확실히 두 번째 오니까 메커니즘을 파악을 했어. 두 개 정도면 될 것 같다. 주문하는 곳 앞에서 가가지고 포장해달라고 얘기를 하나 보네. 우리 아까 밥 먹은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잖아. 근데 저녁에 배고플 수 있으니까 야식을 혹시 모르니까 사놓자. 왜냐면 여기 여덟 시 반에 영업이 끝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여기서 식사를 못 하잖아. 아싸리 그냥 포장을 해서 가자고. 샐러드나 케이크는 포장이 안 되네. 왜냐면 이거 포장을 하고 싶었던 게 아까 밤 케이크가 진짜 맛있었거든. 내일은 오픈 시간 맞춰서 오자고. 아예 포장하려고요. 트리플 치킨 세트 하나랑요, 통등심 돈가스 하나, 감다담 세트 하나요. 아, 닭다감. 공깃밥도 포장되나요?
저희가 드릴 테니까 고객님 계산하시고 다른 거에 넣으시면 되세요.
아, 네네. 그럼 그렇게 할게요. 네. 시스템 자체가 너무 편리하고 음식도 바로바로 나와가지고 엄청 좋네. <laughs> 음식 느끼한 것만 빼면. 야식이니까 좀 가볍게 먹자고. 등심 돈가스까지. 이거는 이제 집에 가서 고이 모셔뒀다가 배고프면 야식으로 먹자. 신중히 잘 생각하고 먹어야 돼. 이제 문 닫으니까 여기. 이제 밤 늦은 시간에 참다 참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까 포장해온 이케아 음식들을 깠습니다 지금.
식긴 했지만 그나마 다행이다. 포장해온 걸 잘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안 해왔으면 엄청 배고프고 오늘 하루를 또 허무하게 넘겼을 거야. 마지막 끼를.
이케아 문 닫았으니까 답이 없지.
이게 꽂혀있네 이케아.
이케아 포장해서 이렇게 집에서 먹는 건 진짜 처음이야. 앞으로도 없을 거야 근데.
아예 없지.
치킨이 맛있더라고.
난 이게 제일 맛있어. 지금까지 제일 맛있는 게 뭐야?
난 생각보다 이케아 치킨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밤 케이크, 롤 케이크.
아, 음. 포장이 안 되는 게 아쉽네.
지금 이 시간에 야식으로 이거 먹고 평일에는 열 시 반에부터 레스토랑 한다고 하니까 딱 열리자마자 가야 될 것 같아. 사람 없을 때 많이 먹고 이케아 음식으로도 사라진다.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자리 잡을 때 정신이 없어. 그냥 기가 다 빨려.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이케아 레스토랑이 열 시 반에 오픈을 해가지고 우리가 얼추 시간을 맞춰와가지고 거의 이케아 레스토랑 지금 오픈런 느낌이야. 어제 먹고 자긴 했지만 그래도 좀 많이 배가 고픈 상태란 말이야. 맛있는 거 위주로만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레스토랑 오픈 시간 알아보기에는 열 시 반으로 알아보고 왔는데 여기 보니까 추석 연휴 때는 열한 시 오픈이네. 지금 할 게 없잖아. 밑에 보면 카페가 열 시부터 영업이란 말이야. 그래서 카페도 좀 시간 좀 보내다가 레스토랑으로 가면 될 것 같다.
우리가 어떻게 맛있었던 이 밤 케이크를 여기서 파네. 하나 먹을까? 그 다음에 밥을 먹어야 되니까 커피를 좀 일단은 마시자고.
이번 컨텐츠 하면서 이케아에서 처음 해보는 게 많다. 카페도 처음 와보잖아.
획득한 정보, 이게 진짜 맛있어. 밤 롤 케이크.
음.
이 접시도 귀엽네. 이케아 접시야.
나 처음에 이게 뭔 뜻인지 몰랐어. 근데 저기 앞에 적혀있더만.
안녕하세요.
이케아 매장 오픈런도 아니야. 이케아 레스토랑 오픈런이야.
지금 열 시 오십구 분이거든? 줄 장난 아니야. 지금 오픈런이. 레스토랑이 이렇게 핫했나? 열한 시에 딱 시작인데 줄이 엄청 길어. 자리는 그래도 많아서 다행인데 여기가 싸면서 가성비가 진짜 좋긴 하거든. 여기에 밥만 먹으러 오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겠다.
아까 밤 케이크는 먹었으니까 이거는 좀 패스하자. 계속 튀김만 먹었으니까 샐러드를 하나 먹자. 리코타 치즈 샐러드.
오픈런 하니까 좋은 점이 자리가 좋네. 진짜 외국 호텔 느낌에서 그냥 조식하는 느낌인데?
어, 맞아 맞아.
생각보다 진짜 사람도 많고 사람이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그 음식이 빨리 나와서 빨리빨리 빠지잖아. 그게 진짜 장점이야.
저기 돌아다니면서 침대에 잠깐 쉬고 소파에 눕고 오래 있으면 안 되지만 계속 이동해 가면서 좀 쉬다가 배고플 때 여기서 뭐 맛있는 거 먹고 좋은데 이케아?
느끼해가지고 우리가 또 김치를 시켰잖아.
자리가 널널해서 너무 좋다.
오픈런이라서 나는 우리가 첫 번째인 줄 알았어. 근데 앞에 한 열 몇 팀이 계셔가지고 뒤에도 열 몇 팀이 있고
여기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식사하러 오셔도 되겠다.
저렴하고 하니까.
배부르게 많이 먹어놔야 되잖아. 이따가 오후에 또 다른 데 우리는 가야 되니까. 이렇게 많이 시켰는데도 삼만 얼마 나왔어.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제 너무 많이 시키긴 했다. 첫 끼 먹을 때 오만 원 나왔잖아 우리. 어, 엄청 푹신한데? 와, 나, 와, 이케아 좋네. 이렇게 보고 있으면 하나씩 사고 싶다니까?
젤리잖아. 먹는 젤리 맞지? 젤리 캔디 백이십 그램 해가지고 이천팔백 원. 지금 여기 공간에서 파는 거면은 이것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간식으로 이따가? 이걸 한 두 개 사놓을까? 집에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젤리를.
우리가 이케아 식당을 가면은 Swedish 레스토랑이라고 적혀 있었잖아. 그래서 Swedish가 뭔 뜻인지 검색을 해보니까 영어로 스웨덴의라는 뜻이래. 그러니까 Swedish 레스토랑은 스웨덴의 식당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뜻은 몰랐잖아. 왜 Swedish 레스토랑인지.
그리고 우리가 밥 먹으러 가면은 미트볼이 엄청 많았거든? 왜 미트볼이 많은지 검색을 해보니까 또 스웨덴의 대표적인 전통 음식 중에 하나가 미트볼이야. 위에 그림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뭔가 알고 먹으니까 더 뭔가 의미 있는 것 같아.
찾아보니까 풀 그려져 있잖아. 이게 비건 젤리네. 이게 이케아 젤리로 입소문 많이 탔대. 이케아 말고는 안 파나 봐. 한국에서는 Swedish 스타일의 젤리로도 유명하대. Made in Finland인데 핀란드랑 스웨덴이랑 거의 붙어있잖아. 북유럽 젤리, 비건 젤리 이게 유명한가 봐.
지금은 이케아 고양점이 아닌 이케아 광명점에 우리가 왔잖아. 왜 왔냐면 Swedish 레스토랑에 우리가 먹어보지 못한 메뉴가 있더라고. 근데 여기는 지금 일 층인데 여기 그 푸드 마켓에는 어떤 음식들을 파는지 보자. 거기는 핫도그랑 피자밖에 없었잖아. 여기는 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긴 하다. 우리가 먹어보지 못한 음식 중에 파스타, 라자냐 뭐 이런 게 있었어. 플랜트 숯불갈비라 해가지고 콩고기도 있었고. 여기서 메뉴를 한번 봐보자.
이것도 처음이네. 바나나는 없었거든. 이것만 좀 추가됐네. 나중에 이거 먹어도 되겠다. 바나나 맛. 플랜트 함박 스테이크 이게 좀 새로운 건데 new잖아. New. 콩립은 우리가 먹었었고 솔직히 좀 물렸었거든. 많이 질리기도 하고. 자리는 많다 확실히. 거기 고양점보다. Swedish meatball 하나랑요, 김치볶음밥 하나랑 함박스테이크 하나, 공깃밥도 하나만 주세요. 함박스테이크 좀 기대된다.
이게 플랜트 함박 스테이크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고양점에 없었잖아. 이게 비건 스테이크야. 고기가 안 들어가고 콩으로 만든 고기인 거지. 그리고 얘는 Swedish meatball 처음 먹어보는 건데 완전 스웨덴식 미트볼이야. 여기 지금 스웨덴 국기가 꽂혀져 있잖아. 해가지고 오늘 또 거하게 이케아 광명점에서 사만 사천삼백 원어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박 스테이크가 좀 기대되긴 해. 콩고기란 말이지. 음, 감쪽 같다.
미트볼 나 어제 먹었던 기억이 안 나지?
어제 이거 김치볶음밥에 나온 미트볼을 먹어봤어.
스웨덴 대표 음식을 치니까 미트볼이 항상 나오더라고.
음, Swedish meatball이잖아. Plant meatball이라고 또 있었어. 걔는 비건 미트볼인 거지.
밥이 어제는 솔직히 맛이 없었거든? 근데 오늘 계속 우리가 고기만 먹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밥이 땡겨지네. 저절로 들어가네.
이케아 여기저기 매장 찾아보니까 여기가 메뉴가 제일 많더라고.
오 일 전에 누가 파스타도 있었는데 파스타는 안 팔더라.
그러니까.
핫도그 박스 다섯 개 이거 괜찮아. 내가 볼 때는 야식으로 우리가 저녁을 일찍 먹어서 배고플 수도 있단 말이야. 통금 시간이 있어서 이케아 나가야 되거든. 고양점에 없었던 거 이게 레전드네.
어, 고양점 망고는 자주 먹어서 좀 질렸잖아.
야식으로 핫도그 이렇게 포장. 이케아 음식으로만 생존하는 것 자체가 솔직히 호화스럽게 돈만 있으면은 한 몇백 시간은 가능해. 근데 이게 오는 게 귀찮아서 이게 좀 힘들지. 오십 시간 동안 어디 멀리 안 간 게 다행인 거야.
핫도그가 하나에 천 원이야. 다섯 개 세트 오천 원. 아이스크림까지 총 팔천 원. 늦은 밤에 출출해가지고 먹는 이케아 핫도그. 근데 아까 사길 진짜 잘하긴 했다 이거. 이게 천 원?
이 핫도그가 가성비가 제일 있어. 음. 근데 이제 슬슬 솔직히 이케아 음식이 진짜 질리긴 한다. 가성비는 있는데 다양한데 뭔가 질리는 것 같아. 그게 이상한 거야.
약간 이런 건가? 유럽식 요리잖아.
어, 느끼해서 그런가?
해외여행 가면 한식 찾듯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인가?
어, 그런 느낌도 강해. 미트볼도 많이 먹고 그래서
음, 탄산 먹고 싶은데 우리가 깜빡하고 탄산을 안 사왔네.
그게 좀 아쉬워.
어, 집에 있는 탄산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
열한 시입니다. 이케아 마지막 날 출근 이렇게 했는데 오늘도 주말이라서 사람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래서 솔직히 어제 핫도그를 먹고 자서 속이 좀 더부룩해. 그래서 샌드위치 이런 걸로 조금 아침 겸 점심? 이따가 또 점심 먹긴 할 건데 아침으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샌드위치나 이런 걸 팔더라고, 이케아 카페에서. 해서 먹고 이케아에서 좀 시간을 보내다가 그 다음에 점심을 맛있게 마지막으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솔직히 이케아 음식이 너무 물려. 지금 바로 먹기에는 생각보다 많이 물리더라고, 이 미트볼 자체가. 이케아 음식 좀 힘들다. 근데 삼 일차 되니까 확실히.
어떤 경지에 이르렀냐면 아무것도 먹기가 싫어 그냥.
찌개에 고봉밥 해가지고 싹 먹고 싶냐 왜? 내가 먹었던 에그마요 중에 제일 맛있긴 하다 이게.
샌드위치가 궁금했어. 음,
이 깔끔해서 좋아 이케아 자체가.
맛은 있다 그래도.
이렇게 해서 만 구백 원이야. 만 구백 원에 이 정도 빵 두 개에다가 물에 커피 정도면 괜찮지. 근데 왜 이케아가 진짜 가성비가 좋은지 모르겠어. 모든 제품들이 다 가구도 그렇고 다 가성비가 좋잖아. 심지어 음식마저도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진짜 데자뷰다 데자뷰. 어제 꿈에서도 나 이 장면 본 것 같아. 밤 롤케이크 꺼내는 장면. 이제는 뭔가 배 채우러 왔다라기보다는 오늘의 마지막 끼니잖아? 컨텐츠를 끝내려고 왔지. 아까 샌드위치 가볍게 먹고 배고프긴 하거든? 근데 왜 이렇게 질리는지 모르겠다. 이게 내가 봤을 때 기름져서 물려서 그런 것 같아. 김치볶음밥으로 좀 하려고 해도 김치볶음밥 맛이 없으니까.
이케아에서의 마지막 끼니 이렇게 시켰는데 솔직히 우리가 여태까지 먹으면서 제일 맛있었던 것들만 골랐어. 콩립 맛있었고 롤케이크 맛있었고, 배고픈데 진짜 질리는 거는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 아니었잖아. 짧은 시간에 이렇게 질린 거는 진짜 오랜만이야. 이케아 음식들이 가성비는 있지만 장시간 먹기는 힘들고 좀 느끼하다. 이케아 음식으로 오십 시간 동안 생존하기 컨텐츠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진짜 질려가지고 솔직히 거의 다 먹긴 했지만 먹기 너무 싫었어. 배고프지만 먹기가 싫었다. 오십 시간 동안 우리가 선정한 기준이 뭐냐면 오십 시간만 해도 충분히 힘들 것 같은데라는 생각 때문에 하게 된 거잖아. 근데 백 시간은 난 못할 것 같아. 진짜 한 가지 음식으로만 질린다라는 것보다도 이케아를 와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기 때문에 진짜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솔직히 이케아 음식 추천하고 싶은 건 난 양송이 스프. 양송이 스프가 제일 맛있었다. 그걸 느끼면서 다음에 와도 음식 말고는 양송이 스프는 꼭 먹을 것 같아.
우리가 지금까지 음식 먹기 챌린지를 하면 여기저기 식당을 다니면서 먹는 컨텐츠를 좀 위주로 많이 했잖아. 근데 이번에는 이케아 한 브랜드로만 먹다 보니까 우리가 계속 말했듯이 이 물림이 엄청 컸던 것 같아. 그리고 음식도 되게 기름지고 진짜 나도 마지막 끼니는 좀 억지로 먹었던 것 같아. 컨텐츠를 빨리 끝내기 위해서. 솔직히 먹기 싫은 느낌도 있었지만 시간도 좀 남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먹긴 했는데 당분간은 진짜 가구 사러 말고는 안 올 것 같긴 하다. 식당은 절대 안 들어갈 것 같아.
해보고 싶은 거 하나 생긴 게, 실제로 스웨덴에 있는 이케아에서 파는 음식은 또 뭐가 다를까? 이건 또 궁금해. 맛있을 것 같아. 그 맛대로 또 거기에서 현지에서 먹는 이케아 음식은 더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오십 시간 동안 이케아 음식으로만 생존하기 컨텐츠 끝.
Yeah, oh, jag gick till Ikea, blå och gul. Där börjar min resa. Köttbullar, sås och potatismos. Jag sjunger glatt med varje dos. Jag äter, jag skrattar, jag mår så bra. femtio timmar, oh la la. femtio timmar på Ikea. Svensk mat i magen, tralala. Lingonsylt och lax i panna. Jag är kung i möbelhuset, haha. Kanelbullar, kaffe klockan tre. Barn skrattar, lampor ler mot mig.